이런 갈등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 연산군이 즉위한 사 년 후 결국 자신에게 사사건건 반대하는 이런 신하들 제거하기로 마음먹습니다.
마음.
자, 여러 명의 이 재상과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원도 이 삼 사가 자리에 있었는데요. 갑자기 그들 뒤로 검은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수십여 명의 병사들이었는데요. 갑자기 들이닥친 그들 손에는요, 철쇠가 들려 있었고요. 이 철쇠를 든 병사들은 관료들을 막 무자비하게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무오사화, 그 무오사화의 서막이 열리게 된 겁니다. 자, 이 무오라고 하는 거는요, 연도예요, 연도. 이 당시 연도, 무오년입니다.
어.
무오년에 사라고 하는 것은 선비사자고요.
예.
화라고 하는 화를 입다 할 때 그 화자가 되는 거예요.
어.
자, 그러니까 선비들이 무오년에 화를 입은 사건. 자, 이거는요, 바로 조선 최초의 사화인데 이게 바로 연산군 때 일어나게 됩니다.
어.
자, 그런데 이 무오사화의 그 발단이 뭐였느냐, 원인이 뭐였느냐, 그 발단의 시초는요, 바로 사초에서 시작됩니다.
사초?
네.
아.
처음 들어보시죠?
예.
자, 일단 기본적으로 왕이 죽게 되면 그 왕 시절에 있었던 내용들을 다 정리를 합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조선의 또 이 보물이죠. 바로 실록이라고 합니다.
음.
아.
그래서 뭐 세종실록, 뭐 태종실록, 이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예.
자, 근데 이렇게 실록을 만들려면 기본적인 베이스, 자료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걸 바로 사초라고 합니다.
아.
바로 그 사초에서 문제가 되는 내용들이 발견된 거죠.
문제가 됐네요.
어떤 내용이길래 연산군은 뚜껑이 열렸을까요?
네.
자, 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조가 자신의 아들이자 성종의 아버지였던 의경세자의 후궁 권씨를 불러들였지만 분부를 따르지 않았다.
혹시 죄송한데 세조, 세조는 혹시 누구신지 정확하게 한 번만 더 설명해 주시면.
아, 세조.
예.
자, 태종태세 출발.
태전태세
태세
좀 더 가야죠.
문단세.
문단세.
오케이. 그쯤에 나오는 왕입니다. 문단세.
음.
단종 뒤에 나오는 왕이 세조인데, 그런데 이 세조가 이 혼자가 된 며느리, 자신의 며느리를 취하됐다는 거예요.
아, 가족을
너 이쁘다. 응, 너 이쁘다. 일로 올래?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이거 무슨 뭐 사랑과 전쟁에 나오는 그런 내용 아닌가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내용도 한번 보시죠.
예.
세조가 조카였던 단종의 어머니이자 자신의 형 문종의 아내였던 현덕왕후의 관을 무덤에서 파내 바다에 버렸다.
어.
자기 형의 아내를. 와.
이거? 그러니까 이거, 이것만 보면 뭐야, 세조 도대체 뭐 어떤 사람이야.
극악무도하다가
세 번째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단종의 시체가 함부로 버려져 까마귀와 솔개가 날아와서 쪼았고 이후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가 없다.
알 수가 없다.
아우.
이건 뭐예요? 단종의 시신을 방치했다는 거잖아요.
방치.
음.
패륜적인 행위를 벌인 왕이 누구다? 세조다. 이걸 지금 역사에 기록하려고 하는 거예요. 역사에 세조 나쁜 사람 딱 박아 넣으려고 이런 기록을 지금 뽑은 거예요.
예. 예.
이 사초의 내용이. 아, 그런데 놓치지 말아야 될 것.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닙니다.
음.
가정 건드리지 맙시다.
그렇죠.
오.
야, 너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를 기록할 거야? 딱 뚜껑이 열리는 거야.
음.
자, 그럼 이런 사초 문제를 적극적으로 확대하면서 사건을 키워간 사람, 도대체 이런 것들을 마구마구 밝힌 사람이 과연 누구일까? 이 사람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누구, 누구가 이렇게 얘기했길래.
정말 이 공작 정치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간신의 아이콘이라고도 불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유자광.
유자광.
어, 유자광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종의 공작 정치의 달인이죠. 네, 모함을 하는 걸로 이제 출세를 한 사람이고요. 음. 기본적으로 유자광은 당시 조정 신료들이 엄청 싫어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유자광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어, 저런 사초 문제는 자기가 나서서 이거를 잘 키우면 연산군에게 어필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음.
음흠.
보면 그런 것을 인해서 자기가 이제 출세할 수 있는 또 다른 명망을 얻을 수 있는 기회로 이제 삼았던 것이죠.
자, 이렇게 지금 자신의 그 할아버지 세조를 비방하는 이 사초를 읽었던 연산군. 음, 부르르 떱니다.
어.
이런 내용을 쓴 자가 누구냐? 그러자 이야기하죠. 김일손이옵니다. 이, 이런 글을 쓴 김일손, 이 자를 당장, 당장 붙들어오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 김일손도 연산군이 계속 부딪혔던 조직, 어디라 그랬죠?
삼, 사.
삼사.
삼사.
네.
이 삼사의 무리들과 연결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음.
자, 이렇다면 이것을 계기로 해서 삼사를 때려잡을 수 있는, 완벽하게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연산군은 판단했던 거예요. 아, 그런데 이 연산군의 뚜껑을 다시 한번 또 열었던 사건이 벌어집니다. 여기에 계속해서 이 불을 돋궜던 인물 유자광. 이 유자광이요, 이 모습 지켜보다가 기회는 왔어 하면서 또 다른 불씨를 가져옵니다.
와.
자, 바로요, 이 김일손의 스승 김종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김종직이 쓴 글이 하나 있는데, 이야, 자, 이게 뭐냐면요, 바로 김종직이 썼던 조의제문이라는 겁니다. 조의제문.
조의제문.
네.
나는 초회왕 손심인데 서초패왕 항우에게 살해되어 침강에 빠뜨려졌다.
음흠.
하늘과 땅이 끝도 없듯 한도 어찌 다하리요. 회왕의 호는 지금까지도 떠돌아다니는구나.
아. 자, 그렇다면 이 회왕을 단종으로 바꾸고 이 항우를 세조로 바꿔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석될까요?
단종이 세조한테 죽임을 당해서 버려졌는데 그 단종이 너무
셨고.
불쌍.
불쌍하다, 이런 내용으로 읽히잖아요.
아.
오.
이건 곧 뭐예요? 다시 한번 연산군의 할아버지 세조를
세조.
욕한.
욕하는 겁니다.
어.
자, 이 유자광은요, 이 조의제문, 이 기록을 하나하나 해석까지 해가지고 연산군한테 이걸 바치면서,
음.
유자광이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구절마다 풀이해서 아뢰기를 이 사람이 감히 이러한 부도한 말을 했다니 청컨대 법에 의하여 죄를 다스리옵소서. 헉?
야, 이거,
야, 이걸 또 찾아냈어?
김일손이랑 같은 거네요.
예.
이걸 또 찾아낸 거예요. 찾아갖고 그런 식으로 해석을 또 한 겁니다.
오.
자, 결국 삼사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연산군은요, 이들 전체를 붕당 조성죄, 이걸로 엮어가지고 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아.
붕당은 그러니까 신하들끼리 이렇게 모여, 모여가지고 자기들이 이제 하나의 정치 세력 같은 걸 꾸리는 거죠. 네, 원래 붕당이라고 하는 것은 군주를 배제하고 신하들끼리 자기들이 무리를 짓는 그런 못된 나쁜 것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붕당을 조성한 경우에는 본인은 사형, 그리고 그의 처와 자식들은 노비로 만들고요.
어.
재산까지 다 몰수하는 그런 아주 엄한 중벌에 처했습니다. 이게 붕당 조성죄였습니다. 그래서 유자광의 입장에서 봤을 때 자연스럽게 이들을 처벌할 수 있는 합당한 근거들이 마련이 되는 것이죠.
음.
완전 되죠.
그리고 연산군이 이거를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
맞습니다. 이해되시죠?
그쵸, 그쵸. 예, 완전 이거.
예.
자, 이 김일손. 자, 이 사람은 과연 어떻게 처형당했을까요? 아, 이제부터 슬슬 연산군의 본색이 드러납니다.
아, 이제 진짜 시작이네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극형인 능지처사를 당합니다.
아, 오.
야,
너무 끔찍하죠?
네.
이게.
그죠? 자, 그렇다면 다음 조의제문을 작성한 김일손의 스승 김종직.
김종.
김종직.
자, 김종직은 과연 어떤 처벌을 받았을까요?
어.
더한 거 받았을 것 같은데?
더한 거 받았을 것 같죠?
네.
근데 여기 문제가 있어요. 문제는요, 김종직은 이미 죽었습니다.
네. 맞네.
어.
예,
아,
스승이잖아요.
예, 이미 육 년 전에 병으로 사망한 상태입니다.
스승이니까.
아.
어, 이거, 이놈 이거 혼내야 되는데. 자, 근데 연산군은요, 역시 연산군입니다. 그래? 그렇다면
그렇다면?
설마.
그를 부관참시하라.
부관참시.
자, 부관참시. 죽어서 땅에 묻힌 김종직의 무덤을 파가지고 관을 꺼낸 다음에 그 시신의 목을 벤 다음 그걸 거리에 걸어두는 거예요.
두는 거야. 아.
이게 바로 부관참시라는 형벌입니다.
와.
자, 죽은 김일손, 또 죽은 뒤 다시 죽임을 당한 김종직의 이 부관참시를 비롯해서요, 오십여 명이 사형, 유배, 파직되고 나서야 조선 최초의 사화, 선비들이 화를 입었던 사건 이 사화, 무오사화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어휴.
무오사화를 계기로 해서 연산군은 드디어 권력을 얻었습니다. 피를 보면서 권력을 얻은 거죠. 음. 자, 과연 이렇게 얻은 권력을 연산군은 어디에 썼을까요?
아, 어디서 썼을까?
자, 연산군은요, 이렇게 얻은 권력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데 써버립니다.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리죠. 자, 이게 바로 이 연산군의 흔적인데요. 오호. 그게 있는 거예요, 지금요.
아, 아, 어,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네. 어? 이해되셨어요?
이해됐어요, 저는.
아니, 이게
지금 여기 금표 내에 범입한 자는 처참을 하겠다.
어.
그런 뜻이죠.
정답. 우와.
오.
오.
아니,
이거를 보, 와, 뭐.
우리, 우리 동현 씨가 이걸, 이걸 해석을 한 거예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표 안에 이렇게 들어온 사람은 기서, 제서, 율이라고 하는 이 형벌로 논해서 처참하겠다.
음?
아우, 맞네.
아, 아, 논에서 처참하겠다예요?
네, 네. 기서제여율에 근거해서 뭐 처참하겠다, 뭐 그런 거죠.
맞네.
자, 이와 관련된 그 기록도 있습니다. 이영 씨 한번 읽어주시죠.
오, 예.
도성 사방에 백리를 한 개로 모두 금표를 세워 그 안에 있는 주현과 군읍을 폐지하고 주민을 철거시킨 다음 사냥터로 삼고 수백 리를 풀밭으로 만들어 금수를 기르는 마당으로 삼았고
야.
아이고야.
여기에 들어가는 자는 목을 베었다.
아이고야.
야.
자, 이런 금표는요, 연산군 말기에는 도성밖 백 리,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사십 킬로미터까지 있었습니다. 한강 북쪽으로는요, 파주, 양주, 포천. 한강 남쪽으로는요, 김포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음.
이런 향락뿐만 아니라 사치에도 빠져들게 되는데요. 무오사화 이후 제위 오 년부터는요, 나라가 거둔 세금보다 쓰는 돈이 더 많아집니다.
그 혼자 쓰는 돈이.
그러니까요.
아.
무오사화 이후에 정말 바짝 엎드렸던 신하들이었는데, 아, 이거는 진짜 아니잖아요. 이건 아니잖아요.
네.
그죠.
더 이상 참지 못한 이 신하들이 결국 들고 일어납니다.
음.
연산군 팔 년 삼정승. 삼정승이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삼정승.
삼정승.
이제
영의정,
아,
아.
좌의정,
아, 아,
맞아, 아, 오이.
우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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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삼정승. 이 삼정승이요, 십회 십조라고 해가지고 연산군이 과계 진상을 요구하고 재정을 함부로 쓰는 걸 비판하면서 다시 한번 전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이걸 다시 외치는 거예요.
네.
오랜만이죠.
그렇죠. 또 이 소리 들으니까 연산군 어땠을까요?
아,
이것 또한 하극상이구나 라고 하면서 경고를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다시 연산군과 삼사가 더 팽팽한 긴장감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번에는요, 삼사고 대신이고 할 것 없이 자신의 심기를 거느리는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무자비하게 처벌합니다. 다시 한번 조정에 피바람이 불게 되는데요.
어.
그게 바로 갑자사화.
사화.
이 갑자사화부터 출발합니다. 정말 무오사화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끔찍하게 많은 피가 이 궁궐을 적시게 됩니다.
아유.
갑자사화의 시작에는요, 한 부자, 즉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음.
그 부자가 누구냐면 음. 임사홍, 임승재 부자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임사홍, 임승재.
임승재.
자, 지금부터 피바람이 시작된 천오백사 년 삼월 십구일 그 밤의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산군은요, 평소와 같이 임승재의 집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임사홍의 얼굴이 계속 어두워집니다. 그러니까 연산군이 그 왜 그러시오? 라고 물어본 거죠. 이때 임사홍이 조심스럽게 입을 엽니다. 전하, 폐비한 일이 원통하옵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게 뭘까? 바로 연산군 어머니 폐비 윤씨의 죽음의 전모를 밝히기 시작한 겁니다.
네. 어?
아, 이 판도라의 뚜껑이 열린 거예요.
몰랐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때까지도 몰랐었어요.
모르는 거죠. 이걸 연 거예요.
이야.
임사홍이 이렇게 말합니다. 성종의 후궁 엄씨와 정씨가 연산군 어머니를 중상모략했고 그 중상모략에 바로 연산군의 어머니 윤씨가 죽임을 당했다라는 내용을 그 술자리에서
아.
음.
연산군한테 다 퍼부은 거예요.
와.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자리를 빡 차고 나가서 궁궐로 바로 들어갑니다. 바로 들어가서
바로?
왕이 모비 윤씨가 폐위되고 죽은 것이 엄씨와 정씨의 참소 때문이라 하여 밤에 엄씨와 정씨를 대궐뜰에 결박하여 놓고 손수 마구치고 짓밟다가 항과 봉을 불러 엄씨와 정씨를 가리키며 이 죄인을 치라 하니, 항은 어두워서 누구인지 모르고 치고 봉은 마음속에 어머니임을 알고 차마 장을 대지 못하니 왕이 불쾌하게 여겨 사람을 시켜 마구 치되 갖은 참혹한 짓을 하여 마침내 죽였다.
아.
와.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연산군의 복수는요. 자, 그 데려왔던 그 아들들 향과 봉 있잖아요. 그 향과 봉을 또 질질 끌고 갑니다. 머리채를 잡고 질질 끌고 어디로 갔냐면 바로 자신의 할머니 인수대비, 인수대비의 처소에 그들을 끌고 갑니다.
음.
그리고는요, 할머니는 어찌하여 우리 어머니를 죽이셨습니까? 그 앞에서 말이죠.
자, 이 인수대비는요, 뭐 실록의 기록은 없지만 야사에는 이 이후에 이걸로 인해서 죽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을 정도였죠. 그런데 연산군의 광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와. 폐비 윤씨를 모함했다는 혐의로 이 연산군에게 죽은 엄씨와 정씨의 시신을 지금의 젓갈 형태와는 다르지만 이 소금에 절여 젖을 담그고 그것도 모자라 산과 들에 뿌려버립니다.
음.
아까 보셨던 그 젓갈.
네. 처음에.
네.
아.
아, 이게 진짜 이게 이게 사람이 이, 이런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이건 상상 이상이에요. 자, 그런데 잘 보세요. 이 연산군이 이렇게 정말 정말 미친 정말 미치광의 모습을 보이게 된 그 계기가 임사홍의 집에서 임승지와 술을 마시는 과정 속에서 나온 거잖아요. 네. 그때 안 거잖아요. 자신의 어머니가 죽었다는 사실을. 그런데 이때가 아니라 이미 그 이전부터 알고 있었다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음.
그 전부터?
네, 그 전부터. 아, 우리가 흔히 아는 폐비 윤 씨의 죽음.
음.
그 뭘까요?
어?
자, 제가 준비한 소품이 하나 있는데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한번 꺼내볼 텐데, 어이쿠, 이건
어?
뜨거워요?
살아있어요?
어휴, 손이 떨리네.
뭐야?
아.
어.
뭐야 이거?
어. 피 묻은 적삼.
네, 피 묻은 적삼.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흔히 아는 드라마 속 이야기는요, 이 피 묻은 적삼을 통해서 연산군이 어머니의 죽음을 알게 되었다.
왕자가 장성하면 이걸 전해주세요.
이런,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는데 사실 이건 실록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네.
아나요?
이 이야기는요.
아.
네. 자, 그렇다면 이 피 묻은 적삼이 진실이 아니라면 연산군은 도대체 언제 폐비 윤 씨의 죽음을 알게 된 것일까요?
음.
어머니 죽음에 대해 첫 번째 언급된 기록은요, 놀랍게도 연산 일 년 스무 살 때입니다.
오.
자, 연산군은요, 죽은 성종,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그럼 이제 묘지문을 만들게 됩니다.
네.
그런데 처음 보는 외할아버지의 이름이 있는 거예요. 뭐? 외할아버지가 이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신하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아.
아니, 나의 외할아버지라는데 나는 이 사람 모르는데 이거, 이거 잘못 쓰인 것 아니냐?
누구냐?
누구냐? 이 사람 누구냐?
어, 어.
라고 물어본 거죠. 자, 이때 뜻밖의 대답이 들려옵니다. 그제야 생모 윤 씨가 죄를 받아 죽게 되었다는 사실을 연산군은 알게 됩니다.
어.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기록에 남아있는 거면 알았을 확률이 높네요.
맞습니다.
그러네.
자, 그 충격받은 연산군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요. 예원 씨 한번 읽어주시죠.
충격받은 연산군의 기록.
기록.
네.
어떻게 충격받았을까? 연산군이?
왕이 비로소 윤 씨가 죄로 폐위되어 죽은 줄을 알고 수라를 들지 않았다.
음.
음.
알았네.
즉위 일 년에 어머니 죽음의 진실을 알고 밥을 안 먹었던 연산군. 그러니까 갑자사화에 일어난 당시 그 임사홍의 입을 통해 그때 안 게 아니라 훨씬 전부터 그
전에 알-
음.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알고 있었다.
음. 연산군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뭐 엄청난 충격과 슬픔에 사로잡혀 있지 않았을까요?
어, 예.
이 얼굴도 기억이 나지 않는 이 친엄마의 존재는 그 후로도 계속해서 연산군의 마음 저 구석에 깊이 박혀서 내려왔던 거예요. 네.
아니, 근데 어떻게 그 당시 알고 나서 연산군의 성격상 그거를 계속 마음에 담아두고 있다가 나중에 터뜨렸다는 게.
그러니까.
폐위되어서 벌을 받고 죄를 받고 죽었다라고 하는 사실 자체는 알았는데 그 디테일한 구체적인 상황에 대해서도 몰랐던 것 같아요.
음.
아, 어.
아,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해 놓고 봤을 때 결국 이 시점에 와서 그것이 연산군의 어떤 그 화를 이제 폭주하게 했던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